안녕하세요. 대단히 반갑습니다. 수필 읽어주는 남자 자한형 이종수입니다. 이번 시간은 육백오십육 번째 시간으로 모색이라는 수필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색, 이영도. 지극히 그리운 일을 생각할 때 모르는 사이에 눈물이 돌듯 나는 모색 앞에 설 때마다 그러한 감정에 젖어들게 된다. 사람의 마음이 가장 순수해질 때는 아마도 모색과 같은 심색일지도 모른다. 은은히 울려오는 종소리 같은 빛, 모색은 참회의 표정이요 기도의 자세다. 하루 동안을 겪어낸 번잡한 과정 다음에 밀려드는 영욕의 피로와 허황된 감회는 마치 한낮의 강렬했던 연소의 여운이 먼 맷등에 서리듯 외로움이 감겨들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저 유명한 화가 밀레도 한 가족의 경건한 기도 모습을 모색 앞에 세우고 그림의 제목을 만종이라 붙였는지도 모른다. 황혼이 기울 무렵 산그림자 내리는 들녘에 서면 슬프디 슬픈 보랏빛 향수에 쌓인 신의 음성은 사랑하라고만 들려오고 원수 같은 것, 미움 같은 것에 멍든 자국마저 밀물에 모래알 가셔지듯 곱기 씻겨가는 빛깔, 어쩌면 내 인생의 고달픈 종언도 이같이 고울 수 있을 것만 같아진다. 가끔 해질, 나는 해질 무렵 경복궁 뒷담을 끼고 효자동 종점까지 혼자 거닐 때가 있다. 이 거리에 석양이 내릴 때 가로수에 서리는 빛깔을 보기 위해서다. 봄여름은 너울거리는 푸르름이 마음을 축여주어 조용한 생기를 얻을 수 있지만 만추에서 초봄까지의 낙엽일 경우엔 말할 수 없는 눈물겨운 빛이 된다. 가물가물 일직선으로 열지은 나목들이 암회색 높은 궁창을 배경하고 보랏빛으로 물들어가는 하늘에 비춰선 정취는 바로 극히 여울져 내리는 거문고의 음률이다. 이 음색에 취하여 혼자 건너라면 내 마음은 고운 고독의 법열이 느껴지고 어쩌면 이 길이 서역만리 그보다 더 먼 영겁과 통하는 것 같은 아득함에 젖어진다. 그 무수한 무수히 소용돌던 역사의 핏자국도 젊은 포효도 창년이 연륜 위에 감기는 애상일 뿐 그날의 절박하던 목숨의 상책이마저 사이어져 가는 낙조처럼 아물어드는 손길, 모색은 진정 나의 영혼의 슬픔과 정화를 주고 그리움과 사랑을 배기하고 겸허를 가르치고 철학과 종교와 체념과 또 내일의 새로움과 아름다움과 일체의 뜻과 말씀을 있게 하는 가멸음의 빛이 아닐 수 없다.
모색 앞에 서면 나는 언제나 그윽한 거문고의 음률 같은 애상의 마음은 우울을 씻는 것이다. 끝. 좋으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